오, 더워. 안녕하세요. 저 지금 캠핑장 도착했는데 오늘 또 폭염주의보라 그래서 가까이 있는 시흥으로 캠핑 왔어요. 계곡 같은 캠핑장도 가고 싶었는데 휴가철이어서 다 예약도 꽉 차고 많은 분들이 가시는 것 같아서 저는 근교에 있는 가까운 데로 왔어요. 여기가 이 자리 빼고 다 땡볕인 것 같아서 아무도 없어요, 지금. 다들 휴가 즐기시러 시원한 데로 놀러 가셨나 봐요. 그럼 일단 저는 텐트 피칭하고 올게요. 여기 제 사이트인데 그늘이 여기 이렇게 반만 있어서 저쪽 보고 피칭해야 될 것 같아요. 짠, 뒤쪽 사이트는 땡볕이에요. 어, 더워. 오늘도 옥타곤 반타 가져왔어요. 어, 됐다. 피칭 다 했, 했어요? 텐트 다 폈어요. 이게 진짜 빨리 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아직 폴대도 안 하고 그냥 펴기만 했어요. 아, 너무 더워. 여기 바닥 파쇄석인데 그냥 일단 앉았어요. 너무 더워서 이거 먹고 할 거예요. 아, 너무 오랜만에 먹는다 이거. 헤헤, 팥빙수. 진짜 빨리 녹는다. 녹은 거에서 우유 넣는 거 처음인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넣었나? 맛있다. 음. 좀 시원해진 것 같아요. 바람 부니까 시원하다.
어, 여기 뒤에가 산이라서 산 바람이 시원해요. 좀 전까지는 온 거 후회한다고 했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또 시원하니까. 아, 시원해. 아, 이것도 안 했다. 이거 맨날 나중에 생각나갖고 다시 깨, 뺐다 껴야 돼요. 옆 사이트에 다른 분도 오신 것 같아요. 저 혼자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요. 짠! 다 쳤다. 지난번 캠핑 때도 바람도 많이 안 불고 그래서 팩 안 받고 하루 있었는데 괜찮더라고요. 오늘도 팩은 안 받고 그냥 폴대만 하려고요. 아, 움직이니까 덥다. 안 돼. 진짜 덥다. 어. 모기가 있어서 모기향을 펴야 될 것 같아. 이 별이다. 아, 저번에 부셔진 건데. 오늘은 성공해보겠어. 끝에서부터 해야 되나? 꿀팁이 있을까요? 꿀팁 같은 거 없나? 그냥 천천히 떼야 되는 건가? 아, 여기서 이거 가운데를 뺄 때 부서질 것 같단 말이지? 오, 됐다. 음, 모기 물렸어. 비제 뿌려야겠어요.
세팅 끝이에요. 세팅 끝. 여기 넣고 알전구, 앵두전구 할까요? 말까요? 딱히 할 데가 없는 것 같긴 한데. 일단 랜턴걸이 오늘은 바닥에다가 세우려고요. 이 정도? 삐뚤어졌나? 랜턴 저번에 쓰고 충전을 안 해놔서 안 켜져요. 음, 근데 유에스비 충전인데 유에스비가 없어서 충전할 수가 없네요. 조명이 없는데 그럼 이거밖에. 알전구 있는데 어떻게 하지? 아하! 여기다가 알전구 넣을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아직 밝아서 안 보인다. 이렇게라도 써야겠어요. 이따 여기다 걸어야지. 걸 데가 없네 또. 이 폴딩 테이블에는 여기 테이블 겹쳐지는데 사이에다가 껴야지 안 흔들리더라고요. 골재로 랜턴 걸고 싶은데. 핸드폰 충전하면서 조금 쉬고 왔어요. 많이 해가 다 지고 여기가 그늘져갖고 시원해요. 이거 여기 딱 걸어놔. 없는 거보단 낫겠지? 예. 아, 뜨거워. 뜨거운데? 아, 뜨거운데? 어떡하지? 아, 뜨거워. 맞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맞나? 아닌 것 같아.
이렇게 한 거 아닌가? 오, 따뜻하다. 된 것 같아요. 리코타 샐러드랑 마트에 시즈닝 된 고기 팔더라고요. 버터는 집에서 챙겨왔어요. 어, 어지러운 것 같지? 맛있으려나? 음, 많이 익었네? 너무 많이 익었다. 홀그레인 머스타드랑 와사비. 오늘은 밥이 먹고 싶었고 불을 최대한 덜 쓰고 싶었어요. 더우니까. 음, 고기 먼저 먹어볼까? 맛있다. 와사비. 요새 날씨가 더워서 맨날 냉면 막 이렇게 차가운 것만 먹다 보니까 밥을 많이 안 먹었더니 밥이 먹고 싶었어요. 음, 너무 많이 구웠나 봐요. 조금 질겨. 저번 캠핑에도 폭염주의보였는데 이번, 이번 캠핑 낮이 훨씬 더운 것 같아요. 지금은 해 져갖고 별로 안 더운데 아까 너무 더웠어. 다음 캠핑은 어디로 갈지 잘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고기랑 밥은 다 먹고 샐러드만 조금 남았어요. 캠핑 가실 때 그늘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가세요. 아까 생각하면 너무 더워, 지금도.
그리고 여섯 시는 지나야지 그래도 그늘이 없어지고 있을 만한 것 같아요. 그 전 시간은 너무 덥고 그 옆에 사이트도 한 분 계신데 다섯 시 좀 넘어서 오셨어요. 다들 휴가 갔다 오셨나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런 캠핑장은 여름엔 사람 많이 없는 것 같아. 음, 다 먹었다. 설거지하고 와서 세팅 좀 안으로 옮기려고요. 음, 더울 땐 밥보다 이런 게 더 맛있어요. 왜 그러지? 음, 시원해.
빵커피 누룽지름 하지 말고 그냥. 그래? 이렇게 오른쪽 저 이거 흙으로.
오, 티비 보고 있는 사이에 벌레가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약 좀 뿌리고 문 닫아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답답해서 열어놨더니. 티비 보다가 시간이 다 갔네. 아홉 시예요. 여기는 매너타임이 열한 시부터더라고요. 다른 데보다 한 시간 정도 늦는데 그 바베큐? 당일 바베큐로 오셔서 저녁 먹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가 봐요. 여기가 제일 구석이어서 그런지 되게 조용해요. 조용한데 그 편의시설이 조금 멀어서 이제 씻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씻고 왔더니 어, 갑자기 피곤해졌어. 아까 낮에 너무 더웠나 봐요.
음. 사이드월을 치고 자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는데 지금 너무 시원해서 그냥 자려고요. 여기 뒤에 산이 바로 있어서 그런지 바람이 선선해요. 공기가 시원해. 이제 자려고 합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볼게요. 안녕. 내일 아침에 봐요. 추워서 깼어요. 아, 아침에만 좀 쌀쌀하네요. 춥다. 아이고. 아침 빼고 안에서 이제 아침 먹으려고요. 왜 지금 해가 들어서 여긴 닫아놨고 이제 아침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컵라면 먹을 거예요. 어제 더운 시간에 장을 봐서 다 간편한 거로만 샀나 봐요. 기다려. 어, 물을 좀 많이 넣나? 싱거워 보이지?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이제 사이트 정리 다 하고 짐도 다 실었어요. 짐도 다 싣고 이제 땀이 삐질삐질 나는 시간대인 것 같아. 더워. 어, 생각보다 많이 더워서 뭐 많이 못하고 음식도 간단히 먹었지만 이번 캠핑도 잘 놀다 갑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볼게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갈게요.